자, 오늘 시승기에서 탈 차량은 2022년식 싼타페 6인승 차량입니다. 싼타페 지금 계약하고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하이브리드는 이 영상을 촬영하는 기준으로 한 9개월 정도 대기가 걸리고요. 지금 여기 있는 가솔린은 4개월 정도 대기 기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언제가 됐든 이제 차량이 출고가 되면 결제를 하셔야 될 텐데, 결제하실 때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 제 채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더보기가 나오고요. 혹시라도 지금 PC로 보고 계신다면 더보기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와 사용 방법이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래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니까 꼭 보세요. 캘리그라피 등급이고요. 모든 옵션이 다 추가된 차량이에요. 흰색이 아니기 때문에 최종 차량 가격에서 8만 원은 빠집니다. 흰색이랑 비교해서는. 쏘렌토랑 비교해서 같은 등급에 같은 옵션을 넣었을 때는 기본 차량 가격에서는 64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똑같이 옵션을 전부 추가했을 때는 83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내외관 디자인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미 2021년식 뭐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디젤, 그리고 판매됐던 가솔린 모델들도 있기 때문에 많이 익숙하신 디자인일 거고 딱히 설명드릴 건 없어 보입니다. 뭐 캘리그라피 같은 경우에는 전용 디자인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실제로 뭐 타봐서 내외관, 그러니까 외장은 거의 다 도로에서 많이 보셨을 테니까 6인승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직접 타서 공간이나 단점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인승이다 보니까 2열이 독립 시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이제 가운데 통로가 있고 시트가 따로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앉아 볼게요. 제가 등받이 각도도 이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egroom도 제 주먹이 작은 편인데 2개 정도 들어가서 널널합니다. 다리 공간도 이렇게 넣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앞뒤로 조절하는 거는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뭐 다른 영상에서 나왔던 건데 이게 거의 5천만 원짜리 차잖아요. 근데 이게 고정이 안 돼요, 고정이. 그래서 신발 같은 거 이렇게 타고 밀어보면은 이렇게 놀아요. 이렇게. 쏘렌토는 컵홀더가 여기 있거든요. 싼타페는 여기 있어요. 왜냐면 히터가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 컵 앞에서 바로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다 녹았어요, 이렇게 벌써. 이 가운데로 지나다닐 때 여기에 무조건 한 번은 부딪히지 않을까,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컵 홀더가 고정되어 있는 거죠?
고정돼 있어서 이제 애기들이나 이런 데 다리가 찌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촬영을 도와주는 동생을 한번 앉혀볼게요.
하나 하고도 하나 더 들어가죠.
어쨌든 키가 180 넘는 사람이 타도 무릎 공간은 널널하다. 뒤로 한번 가볼게요. 3열로 한번 가보자. 여기 가운데 또 턱이 있어서 가는 게 좀 어려워요. 이렇게 가는데 턱이 있어서.
3열은 쓰지 마세요. 여기다가 놨다가는 조선시대 사도세자가 어떻게 죽었었죠? 출발한 지 5분 만에 운전자랑 의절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듭니다. 빨리 나가고 싶.
<laughs> 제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저는 헤드룸은 넉넉하지는 않아요. 손가락 한 3개 정도? 이 상태로 너는 몇 분까지 여기에 타 있을 수 있냐? 20분 정도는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상으로 여기에 타서 어딜 가라, 택시를 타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여튼 3열은 그냥 접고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빨리 앞으로 저도 가고 싶어요. <laughs> 자, 폴딩은 자동이게 수동이게?
수동일 것 같은데요?
나 당겨 <laughs> 밀어. 이렇게 2열은 자동인데 3열은 수동이에요. 저 왼쪽 L 버튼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접혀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길이 한번 재볼게요. 원래 폴딩을 안 했을 때 40cm, 이 안쪽에 제일 긴 곳 136cm, 3열을 폴딩했을 때 106cm 정도 되고요. 3열을 폴딩하고 가운데를 한번 재보면 107cm. 저는 안 좋아하지만 차박 왜 하시는지 아직도 모르겠지만, 자, 저 끝까지 173.5cm. 보시다시피 3열과 2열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펴져 있진 않거든요. 한번 누워볼게요 그냥. <laughs> 따로 뭐 돈 주고 작업하시는 거 있으면은 그걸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또 한 가지 이제 단점인데, 이거는 원래는 이 옆에 버튼이 하나 더 있거든요. 쏘렌토는 있어요. 그걸 누르면 트렁크가 잠기면서 문이 잠기도록 돼 있는데 그 버튼이 없어가지고 단점이죠, 어떻게 보면. 왜냐면 짐 꺼내고 이것만 누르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이제는 실제 주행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제가 느끼는 대로 이야기를 할게요. 가시죠. 우선은 이렇게 정차 시에 한번 소음 한번 재볼게요. 32에서 35dB 그 정도의 소음을 보여주고 있고, 공조를 끈 상태입니다. 뭐 공조는 이제 오토로 켜놓고, 공조를 켜도 뭐 딱히 그렇게 시끄럽거나 그러진 않아요. 엄청 조용하고, 우선은 컴포트 모드로 드라이브 모드를 넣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했지만 그때도 아쉬웠던 게 공조 온도를 표시해주는 창이 없어요. 온도 조절을 해보면 여기에 뜨거든요. 운전을 하실 땐 괜찮습니다. 요즘같이 아침에 춥잖아요. 바로 막 타가지고 시동 걸고 막 온도를 조절하는데 이게 원래 로딩이 늦거든요. 이 화면 자체가 조금 지금도 약간 느린데 그땐 더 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온도가 몇 도인지 빠르게 확인할 수가 없다는 좀 안 좋은 점은 있죠.
온도 올리는 건 자체적으로 올려주는데 뜨는 게 늦는 게.
그렇죠. 뜨는 게 느린 거지. 뜨는 게 좀 느려요. 요새 차들 많이 타보면 그런 터치도 많고 진짜 간결하게 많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차들에 비하면은 거의 전투기 수준입니다. <laughs> 전투기 수준으로 버튼이 많기 때문에 이걸 익히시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실 거예요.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무선 충전도 이렇게 삽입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아이폰 XR이거든요. 여기 안에 마감 처리가 그게 있어요. 보통은 아예 통짜로 이렇게 비어 있어야 되는데 이 반 정도가 살짝 막혀 있어요. 그래서 넣으면은 그게 열리는.
막혀 있어서 이런 거는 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타 이런 스티어링 버튼들 보면은 반광으로 해서 처리를 해놨지만 뭐 그렇게 고급지진 않고 중형에 맞는 그런 차급에 있는 것 같고, 저는 그래요. 싼타페라는 차량이 무난한 게 장점이지 특별한 게 장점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패밀리카로 구매할 수 있는 SUV 중에서 가장 무난한 게 싼타페, 뭐 쏘렌토 이런 거기 때문에 가장 판매량도 높았었고, 모든 게 무난해요. 모든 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정지했을 때 stop and go가 있기 때문에 엔진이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시동이 다시 걸릴 때 진동이라든지 특유의 그런 불쾌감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이게 엔진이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엄청 조용하잖아요. 상대적으로 엔진이 다시 돌았을 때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시끄럽지? 왜 이렇게 부르르 떨지? 왜냐면 민감하신 분들은 그걸 더 잘 느끼시니까. 버튼을 누르면 안 꺼지거든요. 불이 들어온 상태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시동을 껐다가 키시면 이게 다시 꺼져 있습니다. 기억해주는 기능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오토 홀드도 기억해주는 기능이 없어요. 시동을 켜실 때마다 오토 홀드를 쓰고 싶으시면은 눌러주셔야 됩니다. 한 번씩. 요즘에 나오는 차들 뭐 아이오닉 5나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은 그러면 안 되지만 시동 걸고 벨트 하지 않고 D 드라이브에 넣고 엑셀 밟으면은 파킹 브레이크가 풀리거든요. 안전벨트 안 매면 파킹 브레이크 수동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자동으로 안 풀려요. 그런 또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파킹 브레이크가 핸들 기준으로 8시 방향에 밑에 있기 때문에 누르기 썩 좋은 위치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뭐 주변에 차가 다니는데 이중접합 차압유리가 1, 2열에 다 돼 있기 때문에 되게 조용해요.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싼타페의 정숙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럼요.
엑셀을 부드럽게 조작을 하시면, 그러니까 불쾌한 엔진음이 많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근데 갑자기 밟으면은 좀 들어오긴 해요. 이렇게. 근데 엔진음이 들어오긴 하는데 그렇게 뭐 불쾌한 엔진음, 못 듣겠는 엔진음은 아니잖아. 코너링을 위한 차는 아니지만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laughs> 꺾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사륜이 적용된 모델이기 때문에 이륜과는 좀 느낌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약간 가속하면서 돌면 이렇게 뒤뚱뒤뚱 안 한다고는 말을 드리면은 안 될 것 같고, 뒤뚱뒤뚱 하거든요. 아무리 사륜이 들어갔다고 해도 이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탄탄하게 차를 만든다곤 하지만은 페이스리프트임에도 불구하고 플랫폼을 바꿔줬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뒤뚱뒤뚱 하거든요. 다시 한번 산을 이렇게 넘어가 보면 지금 가속하면서 돌았거든요. 근데 몸이 이쪽으로 쏠리긴 해요. 이렇게 딱 박힌 듯이 돌아나가진 못해요. 제가 좀 무딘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차이가 난다는 거는 민감하신 분들은 많이 난다라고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차가 내가 핸들을 돌린 거 대비해서 막 밖으로 벗어난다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예상하는 그 라인을 몸은 뒤뚱거릴지언정 잘 따라가 줘요. 사륜이 예전에 우리가 그냥 미니카에 꼽던 그런 사륜이 아니라니까요. 왜냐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틀잖아. 구동 배분을 각 바퀴당 하기 때문에 코너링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 그런 거지.
핸들링은 좀 어떠셨어요?
이게 뭐 RMDPS고 CMDPS고 항상 말하지만 난 구분을 못 하겠어.
<laughs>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짓말이 아니라 구조적인 차이는 뭔진 분명히 아는데 계속 머릿속에 상기시켜서 운전을 해봐도 전혀 모르겠어요.
저는 차를 탔을 때 핸들이 얼마나 좋다의 기준이 딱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가속했을 때 안 털리는 거, 두 번째가 브레이크 꽉 잡았을 때 안 털리는 거, 마지막 세 번째가 코너링 하셨을 때 아웃코스에서 제대로 잡아주는가. 딱 그 세 가지 보는데,
약간 가속할 때는 좀 안 좋은 것 같아. 불안해. 약간 너무 가벼우니까. 감속할 때는 불안한 걸 못 느꼈고, 코스 같은 데서 인코스 아웃코스 내가 그냥 이제 생각해서 돌면은 그거는 잘 돌아줘. 정말 그냥 무난해. 모든 게 무난해서 할 말이 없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보면 지금 짐이 뒤에 실려 있어서 소리가 나는데, 이런 맨홀 뚜껑 지나갈 때는 약간 좀 불쾌하지.
그죠, 조금 온전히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rebounding이 두 번 정도? 감쇄되면서 한 두 번 정도 오는 것 같고, 맨홀 이런 거 좀 깊은 데 지나갈 때는 엉덩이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밟았구나. 이제는 가속을 좀 해볼게요. 가속할 때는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가속을 할 텐데, 사륜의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로 할 때 5대5 앞뒤 바퀴 구동 배분을 5대5까지는 맞춰줍니다. 속도에 따라서. 풀악셀 어때? 잘 나가지?
잘 나가요.
281마력에 43토크, 뭐 야 뻥마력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계속 그렇게 믿고 사시는 거예요. 그냥 다시 밟아보면 진짜 잘 나가요. 그리고 구동 배분도 일단 스포츠 모드로 넘어오면 65대 35부터 시작이거든요. 앞구동 65, 뒷구동 35 이렇게 보내주면서 필요에 따라서 5대 5까지 이렇게 해주는 거고, 에코는 이제 전륜구동 100, 뒤에 0에서 8대 2까지, 그리고 컴포트가 8대 2부터 65대 35까지 요 구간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륜을 장착하면 고속 안정성이 좋다, 직발에서 느끼는 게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일 거예요. 아마 컴포트에 놓고 이렇게 달려도 한 120, 130까지도 그냥 무리 없이 그냥 다 밟아줄 수가 있고, 이게 컴포트인데 그냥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에 다니셔도 답답한 게 없어요. 답답한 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아, 요 정도 밟으면 설 것 같은데 보다 더 밟아야 돼요. 어느 정도 담력이 들어오고 네가 원하면 더 밟아 네가, 요런 느낌? 이 출력이나 이런 가속 성능에 비해서 조금 부족하다라는 평이 많은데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출력 대비 브레이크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평이 있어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타고 다니실 때라면 저는 차라리 현대의 세팅이 낫지 않나. 담력이 너무 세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부드럽게 해놓는 세팅이 패밀리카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미션이 DCT 특성상 그래도 fun driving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변속기이기도 하고, 변속이 더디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그냥 한번 보세요. 스포츠고 이 상태에서 밟으면 바로 3단으로 떨어져, 바로 3단으로 떨어지고 엑셀을 떼도 4단 유지, 다시 밟으면 그대로 4단으로 밀어주다가 이제 바뀌거든.
그러네. 4단.
이런 식으로 응답성이 생각보다 빨라요. 근데 이제 저속에서 문제가 좀, 10km에서 0으로 떨어질 때 부르르 떨고, 뭐 시승차기도 하고 막 쓰잖아요. 이게 이 차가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세울 때 운전대를 천천히 이렇게 할 때 부르르 떨고, 그리고 뭐 오르막길에서 1단에서 변속이 안 되고 4000, 5000 rpm까지 간다라는 것도 보긴 봤는데 아직까지 그런 건 없었어요.
10에서 0으로 이렇게 천천히.
아파트 주차장 올라올 때라든지 그럴 때 뭐 변속이 안 된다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건 아직 느껴보진 못했습니다. 변속 충격은 없는 편이에요. 어차피 스포츠 모드 말고 우리가 평상시에 다니는 거는 컴포트나 에코일 거니까 이제 밟아보면 2단, 3단, 4단, 뭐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4단에서 140 가까이 이제 올라갔어요. 컴포트에서 뒤에서 탕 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불편하게 끊기는 그런 충격은 전혀 없어요. 바뀔 때 한번 지금처럼 한번 이렇게 당겼다 가는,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뭔지 알겠어.
이런 느낌 약간
한 번은 땡겨요.
쭉 밀어주는데 변속하고 한번 이렇게 뒤로 뺐다 가는 느낌, 뒤에서 누가 한번 잡아 끄는 그런 느낌.
맞아요.
차라리 이런 느낌을 주려면 소나타 N9이나 코나 N처럼 진짜 그냥 툭 쳐주는 느낌을 줘도 좋았을 텐데, 그러면 또 패밀리카로 인기가 없었을 거예요. <laughs> 그래도 목적성이 패밀리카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한국 차가 비싸졌다, 독일차 따라잡겠다 라고 하시지만 여러분들 이 차급의 똑같은 공간 거주성을 놓고 보잖아요. X5도 모자라요.
맞아요.
X5도 체감상 이거보다 작거든요, 실내가. 그러니까 <laughs> 커플로 싼타페 풀옵션을 사셔도 남아요. X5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 건 맞습니다. 오른 건 맞는데 한번 시승을 해보고 요즘 구매해서 타시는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가격이 이래서 올랐구나라고 납득을 하세요. 대부분은. 많이 좋아졌고 플랫폼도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연비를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공인 복합 연비가 캘리그라피 4륜 기준으로 10.1km/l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타보면은 시내에서는 7km 정도? 지금 저희가 44.8km를 탔는데 6.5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왜 그러냐면 계속 막 밟고 그래가지고 연비가 엄청 떨어졌던 건데, 지금 어제 받아가지고 145km째 타고 있는데 7.8이에요. 이거는 시승차니까 솔직히 얌전히 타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고, 어제 양재동에서 천안까지 도착했을 때 그렇게 과격한 주행을 하지 않고 도착을 했을 때는 11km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2.5 터보 치고는 이게 되게 잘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요 정도 연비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하이브리드랑 비교해서는 무조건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좋은데 그거를 잘 따져보셔야 돼요. 내가 하이브리드를 살려는 목적 자체가 유류비로 차량값의 차이를 극복을 해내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께서 타시는 키로수가 얼마나 돼야 얼마 만에 이게 가능한가. 근데 내가 하이브리드를 살려는 이유 자체가 뭐 연비도 있지만 공영주차장 혹은 뭐 공항주차장 혜택 이런 게 나는 더 크다라고 하시면은 어쩔 수 없지만은 유류비 때문에 사시는 거라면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은 그러면 쏘렌토랑 싼타페 결국은 뭘로 타실 것 같아요?
쏘렌토. 저는 지금 K8이랑 그랜저 중에 선택하라 그래도 K8을 선택합니다. 그랜저는 똑같이 페이스리프트고 K8은 이제 풀 체인지가 돼서 나온 건데 그 세부적인 차이를 모아보면 큰 차이가 되거든요. 근데 차이가 많이 나요. 어쩔 수가 없어요. 쏘렌토가 아직까지는 상품성이 약간은 높지 않나. 이 차량 추천할 만한 분들은 여전히 똑같죠. 패밀리카가 거의 첫 번째고 아이가 2명 정도 있다. 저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3명 이상이다, 카니발 사세요. 웬만한 거 이거 사시지 말고 아이 2명까지는 쏘렌토나 싼타페나 더 큰 게 나는 더 필요하다, 그냥 큰 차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팰리세이드까지 고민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캠핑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쏘렌토가 너무 오래 걸려서 나는 비슷한 거 빨리 타고 싶다 하시면은 그래도 싼타페가 낫다 보니까 하이브리드로 똑같이 주문한다고 해도 13개월 대 9개월이면은 4개월 차이거든요. 4개월이면은 많은 일이 일어나요. 이제 이 영상 보면서 아, 싼타페 계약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겟차 링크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견적 신청하시면은 가장 합리적인 견적을 제시한 딜러분과 바로 연락이 닿거든요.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을 출고하시면 7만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 10종을 겟차에서 따로 지급해요. 그러니까 그 혜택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이렇게 누웠을 때 등받이를 기울이면은 하늘 위에 하늘이 있다고?
감성적으로 변했네요?
그렇게 되네. <laughs> 이 좌석이 되게 넓다. 괜찮네. 1열이 많이 잘 잡아주고, 확실히 2열은 방지턱이 높으면 1열보다는 튀는 게 좀 덜하고 더 탄탄한 것 같아. 뒤에서는 앞에보단 진동이 많이 안 느껴지네. 엔진이 어쨌든 앞에 있으니까 앞에서 좀 더 진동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 아, 근데 2열에서는 그 도로 잔떨림이 다 느껴지긴 한다. 이게 여기 뒤에 썬팅 잘해야겠다. 이 뒤에서 들어오네. 이 귀 따갑다. 근데 확실히 이거 좀 발판을 왜 이렇게 해놓는 거야?
아까 형이 여기서 한 바퀴 구른 줄 알았어요.
나 이 뒷자리를 탄 적이 없는데. 아, 좀 잘 좀 해놓지. 이 좌우로 막 잡아 돌려봐봐. 응. 생각보다 진짜 안 쏠려. 예전 같으면 이렇게 몸이 막 움직이거든? 이 정도 돌면? 근데 그런 게 없어.
I've never been that superstitious, but I started thinking after you, we could be made for each other, more than just lovers. But I guess that we will never know. 'Cause now we're back being casual, not very special.
If you just said by then. Ooh, ooh, oh, ooh, oh.